안녕하세요 여러분, 네일리스트 미대입니다. 아, 오늘 궁금해요 미대쌤에서는 면접 시, 우리가 면접을 볼 때 손은 어떻게 네일 아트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어떤 네일 아트를 하면 면접에 붙을 확률이 높아지는지 저랑 같이 알아볼까요? 자, 손톱 shape, 어, 모양이죠. 손톱 모양에는 크게 round shape, 그 다음에 round square shape, 그 다음에 oval shape, 그 다음에 point shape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 round shape은 손톱이 가지고 있는 그대로의 둥근 모양의 형태를 말하는데요. 특히 남성들이나 손톱이 짧은 분들에게 어울리면서 아주 편안한 인상을 심어주기 적합한 모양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round square는 네모난 형태의 손톱 모양으로 손톱 끝부분만 살짝 동글려진 모양을 말하는데요. 이런 round square는 세련된 인상을 심어주고 특히나 이제 사무직에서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shape이기도 합니다. Oval shape은 손톱 끝이 긴 타원형으로 강도는 약하지만 상당히 여성스러운 인상을 심어주며 그 다음에 손, 손이 좀 통통하신 분들은 손이 가늘어 보이는 효과를 주는 모양이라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point shape은 아주 끝이 뾰족한 모양으로 좀 강한 인상을 심어주어 면접 시에는 저는 권해드리지 않고 있어요. 면접 시엔 아무래도 튀는 컬러보다는 깔끔한 인상을 심어주는 컬러가 좋겠죠. 투명감 있는 맑고 깨끗한 시럽 컬러나 차분한 느낌의 tone and down된 베이지 컬러 등이 좋겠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샵에서 이 면접을 앞둔 분들을 관리를 하다 보면 어, 손톱 shape 그리고 컬러 또 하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거냐면 면접은 하루잖아요. 이 면접을 위한 네일을 할 것이냐 아니면 본인이 좋아하는 화려한 아트 등을 할 것이냐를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요. 제가 조언해주고 싶은 말은 면접을 보는 그 회사의 성향, 그리고 혹은 그 회사가 뷰티 관련 회사다 하면 그 뷰티 관련된 회사들은 그 회사 본연의 브랜드 컬러가 있어요. 그 브랜드 컬러가 어떤 거냐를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는 네일 아트를 하는 거를 권해드려요.
자, 손톱에도 첫 인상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무래도 너무 과한 컬러나 과한 아트들은 어, 보는 시각의 사람에 따라서 다른 인상을 심어주기 때문에 가급적 심플하고 너무 튀지 않는 깔끔한 네일 아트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손톱이 좀 길다 하시는 분들은 깔끔한 프렌치 네일이나 차분한 그라데이션 네일을 추천해드려요. 자, 오늘은 면접 시에 어울릴 만한 네일 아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때와 장소 그리고 상황을 고려해야지 예쁘고 어, 또 건강하고 아름다운 이런 네일 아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